형님들 안녕하세요, GURA TV입니다. 오늘은 어, 어, 지난번 리차오랑 장인 특집에서 알려줬던, 헬프면스가 알려줬던 어, 여러가지 교육방송을 저도 보고 그때 당시 이제 저희 집에서 알려줬었잖아요. 그걸 보고 저도 한번 오늘 실전에서 제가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좀 기대가 되는데 리차오랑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살짝 조금은 연습을 했는데 오늘 제가 하면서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eace. 샤오. 확실히 공창각 가드시키고 양발을 히트맨을 잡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양손을 해주는 게 되게 좋고, 지금 아직은 슈아록은 쓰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 슈아록을 시계로 뭐 시계로 횡신을 도는 도는 사람 없고, 이렇게 한번 해주고 해주고 원투 해주고 해주고 이번에 양발 양손 다시 한번. 아이고, 와, 이번 횡신 도네. 점프킥도 한번 해주고 실버일 원투 포 공창각 양손 공창각 그리고 하고 원투 포 히트 켜주고 뭐 할 거냐, 임펄스. 오씨 쩔어. 제일 쉬운 거는 이거죠, 히트 스매시. <clears throat> 그리고 low high 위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Low high 위주로. 근데 상황을 만들어야죠. 아이고, low high 웨러퍼 low high. Low high 마치고 또 low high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상대가 가만히 있으면 한 번 더. 상대가 저렇게 막으면 upper를 깔아주는 것도 좋죠. 이렇게 다시 한번 막았죠? 막으면 이제 upper를 깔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파크 나오면 어쩔 수 없고 다시 한번 low high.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히트 켜주고 기다렸다가 임펄스 해주고 잡아줘요. 원투. 막기 어려워. 한번 질러주고 공창각 공창각 양손 원투. 어이구, 으아! backdash 하면서 한 번씩 질러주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Silver low도 한번 써주고 silver low upper silver low가 좋습니다. 그리고 low high 웨러퍼 질러주고 low high 원투 이런 식으로도 가죠. Backdash 앉긴 합니다. Upper 질러주고 그 다음에 공창각 다시 한번 공창각 다시 한번 공창각 시계로 피하죠. 그럼 이때 양손을 쓴다 그랬어요, 헬프미 선수가. 아이고, 양손을 이때 써줍니다. 써주고 기상킥 양손 silver tail 양손 infinity. 이렇게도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슬라 막았죠? 근데 이러면 한 번씩 질러주는 것도 좋죠? 이런 거 막아주고 한번 질러주고. 아이고 아파. 어 형님 죄송해요. 한번 질러주고. 이야! <laughs> 공창각이 판정이 좋긴 하다. 하고 잡습니다. 잡아주는 것도 해요. 잡아요. 얍이죠? Low high 잡아요. 이렇게도 게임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low high 다음에 상황이 플러스 사여서 저 상황에서 뭐 잡기나 여러 가지를 또 섞어줄 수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어, 근데 이거 재밌는데 나름? <clears throat> 그리고 앉아서 힐브 다음에 분명히 그 burst를 키라고 그랬죠. 아이고 늦었다. 자기 풀고 실버 힐 해주고 bump kick. 어이구 대박. <clears throat> 와 콤보 잘 때렸다. 오 양발 왼어퍼 왼어퍼 two one 왼어퍼. 그리고 low high도 써줘야죠. Low 아이고 자기 풀고. 어 형님 죄송해요. Low high low high. 근데 low high 다음에 지금 막죠. 상대가 앉아서 앉아서 막는다는 건 뭐다? 그럼 pause guard를 한다는 거야 얘가. 그럼 이렇게 한 번씩 띄워주고 괜찮죠? 한 번만 맞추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못 막았죠? <coughs> 제가 못 막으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low high 다음에 상대가 뭔가 할 것 같다? 그러면 컷킥 같은 거 질러도 돼요. 형님 one two four 이렇게 한 번씩 질러줘요. One two four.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Low 어 low high low high low high 왼어퍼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해도 게임을 할 수 있어요. Low high upper 한번 질러주고 왼어퍼 해주고 이러면 됩니다. 상대가 만약에 low high를 의식한다? Low high 다음에 upper 컷킥 이렇게 질러도 돼요. High. 이제 low high 의식하죠 상대방이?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질러주는 것도 좋고요. 어 죄송해요. 실버일. 아이고 이케 이케 켜주고 엘프미가 알려준 콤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반시계 돌아주고 silver low까지 확정 달려서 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이렇게 콤보를 쓰는 게 가장 좋다고 얘기를 했죠. 질러주고. 와 대박.
왼어퍼 공창각 잡기 잡기 찍고 확정. 공창각. 와, 시계 돌았어. 그러면 슈아락 써주고 기상킥 잡기 풀고 잘 풀었죠 잡기. <coughs> 딴 딴 딴. 어, 아퍼. 왼어퍼. 어? Low high upper. 왼어퍼 때려주고 찍고 일양발. 그래서 달려가서 low high, 다시 한번 low high 이렇게 된다 그랬는데 됐죠? 나도 키고 인피니티 제스터. 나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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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어, 다행이다. 근데 방금 알려줬던 콤보가 보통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콤보입니다. 벽콩을 때려놓고 찍고 칠 왼발이 아니라 일 양발 써고 달려가서 로우 하이냐 공창각이냐. 안 일어나면 이제 다시 한번 로우 하이나 일 타나 아니면 일 왼발로 때려주는 거죠. 일 양발로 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게 상황이 제일 좋더라고요. 해보는 대로 해니까. 가보자. 해주고 양손. 이걸 먼저 깔아주라 그랬죠? 무조건. 어, 오, 대박. 왼어퍼 low high. 어, 이걸 버튼 눌러? 어. 오! 이분 잘해! One two four. 하지만 나에겐 하나가 있다. 아이고! 이게 있지! <laughs> 알려준 거. 어, 근데 이분 슈아럭 쓴다. 시계 도니까. 어, 슈아럭을 하다니. 킥. 해주고. 와, 시계 도는 거 봐. 안다. 아무것도 안다. 저스트. 이거 써주고, 이렇게 쓴다 그랬죠? 해주고, 실버 로우까지 확정. 중거리에선 실버를 이렇게 타이밍 좋게 한 번씩 써주라 그랬습니다. 좋은데? 어렵죠, 저게? 켜줘요. 때려주고, 하고, 반시계 추록 들어주고, 실버 로우까지 확정. 오! 저렇게 되면 달려 공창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달려 공창각하면 돼요. 이렇게. 왼어퍼. 아이고. 이렇게 달려 공창각하면 됩니다. 헬프미가 알려준 거. 달려 공창각. 달려 공창각. 이렇게 가주면 돼요. 왜냐면 시계를 돌아주면 <clears throat> 내가 더 달려가서 공창각을 써주면 횡을 잡습니다.
이런 게 있죠. 근데 알려준 대로 하니까 잘 되긴 한다. 해보니까. 해주고. 아이고, 안 나갔다. 달려! Low high. 아이고, 형님 잠깐만요. 버튼 눌러버렸네. 형님 누르면 맞아요. 이거 이거 누르면 맞아요. 아이고, nice. 와, 실버로 실버로 어렵죠? 와, 죽었다. 어, 죽었다. 어려운 콤보. 역시 어려워. <clears throat> 저 콤보 어렵죠? 어, 시계 잘 도신다. Upper low high upper low high upper. 가만히 있죠. 이렇게 시계 돌아주고 다시 시계 돌아주고. 그 말에 low high low high upper. 이기죠 제가? 때려주고 반시계 돌고 실버로까지 확정. 왼 upper 켜주고. 오소이나. 어, 죄송해요. 잘 풀었고 잡기. 이야! 왼 upper 왼 upper 짠손! <laughs> 죄송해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콤보가 되게 어렵지만 그래도 하는 맛이 있습니다. Low high. 이게 어렵죠 저게. One two four low high upper. 저게 집니다. One two에는 low high low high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근데 리차오랑만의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clears throat> Low. 그러니까 리차오랑이 초보자분들한테는 하기가 전보다는 더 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왼 upper가 있고 그 다음에 low high가 있어서 전보다는 하기 쉬운 것 같아요. 해보니까 이게 있어서. 와, upper가 나왔네. 야, upper 나왔습니다. 이러면 깨지죠? 어, nice다. 어, 실수하셨. 우와, 대박. 와, 콤보를 이렇게 때리셨네. 이야, 잘하셨다. 아깝다. 아, 아파. 아직은 끝나지 않았죠? 아! 이게 안 다냐, 씨. <laughs> 아깝다. 아, 졸라 아깝다. 아, 그래. 트리플팡 할걸.
때려주고 이렇게 썸머 하나. 아이고, 아 이거 안 들어가는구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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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천천히. 아이고. 오! 잡아주면 끝이 나죠? 확실히 근데 공창각 다음에 양발 깔아주고 히트맨 양손하니까 상대방이 발악을 못하게 되는 게 좋은 점이긴 합니다. 이렇게 실버를 한번 써주고. 아이고 맞았다. 그레이트. 와, 반시계 돌면 그나마 낫죠? 양손 양손. 아이고, 아, 아깝다. 아이고 형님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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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술을 막아야 되네. 찍고 일양발에서 달려와서 공창각. 아 아깝다. 형님 그만해요. 아하하. 십사. 십사죠? 전솔이랑 커킥 위주로 게임에서 잘 피하면 됩니다. 오, 다행이다. One, two, four 해주고 low high low high 걸렸어! Low high 이거죠? 이거죠. 방금은 벽에서 low high low high 계속 할 수 있는 간격. <clears throat> 좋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딱 좋은 거리였어요. 방금 저 거리가 이제 low high low high 계속 할 수 있는 상황, 공창각 할 수 있는 상황. 근데 low high 다음에 상대가 질릴 것 같으면 딴 것도 해야죠. 해주고 해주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은 왼어퍼 그레이트. 아이고 질러버렸다. 씨. <laughs> 아쉽다. 일단 이렇게 하면 벽하면 못 때리죠. 아이고 날려주고 뭐로 때렸어야 되냐? 왼어퍼. 형님 그만해요. 이러면 끝이 나죠. <clears throat> 방금 십사 대 킬을 저걸 뭘 했어야 되지? 공창각 양손.
해주고 맞고 어퍼 한번 질러주고 공창각 공창각 때려주고 공창각. 아이고야, 이거 했네. 전손을 막을 준비를 합시다. 공창각 양손 질러주고 이번에 지르지 말고 공창각 low high 다시 low high. 상대 질렀죠? 상대 질렀죠? 그러면 이제 나도 또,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 어 뭐야, 안 먹었어. 오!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clears throat> 이 딜캐를 놓쳐버렸다. 아이씨 깜짝이야. 공창각 low high one two four 공창각 일양발 공창각 해주고 날려주고 공창각 왼어퍼. 아이고 low high 이러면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딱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low high 다음에 공격하기가 좀 쉽다. 공창각 low high 따닥. 아이고 안 나갔다. 공창각 low high 따닥 따 왼어퍼. 아이고 갑시다. 아이고 one two four 공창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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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high low high 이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시계가 이제 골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헬프미 선수가 그때 장애 특집 때 알려준 거죠. 방금은 시계로 돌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공창각이랑 low high로 압박을 해서 못 빠져나오고, 그다음 상대가 지를 것 같으면 히트맨 양, 히트맨 잡고 양손을 해주면 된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가볼까요? 다시 한번. 공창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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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를 피했죠? 콤파스 띄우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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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아이고 아깝다. 해주고, 어이구 이상하게 나왔어. <clears throat> 제이. 어, 콤보 잘 때렸다. 와 대박. 반시계 돌아주고 공창각 왼어퍼 잡기까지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중거리 있을 때 실버일도 쓰라 그랬거든요 가끔씩. 아이고 이거 했네. 슈트 디알. 아파 아파. 그만 때려. 으아! 이렇게 하면 카운터가 나겠죠? 최대한 보내고 찍고 일양발 해주고 공창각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히트 키고 뭐 할 거냐 이러면 가만히 있으면 되죠. <clears throat> 왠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상대가 레이지 아치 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와우! <clears throat> 등등. 아, 콤보 잘 때렸다. 히트 키고 하고 실버로 때려주고 데미지 많이 달죠. 공창각 야오. 이러면 달려 공창각 하면 됩니다. 아이고 아파. 아파. 뭐 할 거자? 뭐 할 거자? 으아! 슈트 디아. 자, 풀고 어퍼 한번 질러주고. 아, 잘했다. 예. 아, 이거 타이밍이 좋으시다. 시계 쭉 도시네요. 잡기 한번 해주고 풀어주고. 아이고, 범킥 한번 써주고 홈파스 원투 반시계 돌고 원투 포 한번 해주고 원투 포 공창각 공창각 양손. 아이고, 파크 질렀네. 나이스. 아이고, 짠손 나왔어. 씨부장. 이게 왜 짠손이 나가? 아, 이게 왜 짠손 나가? 씨부장 미치겠네. 왜 짠손 나가 이게 씨. 끝난 건데 아쉽다. 한번 해주고 이거 아파. 떠주고 최대한 벽으로 보내봅시다. 안 가면 어쩔 수 없고. 아이고 아프다. 공창각 low high low high low high 공창각 왼어퍼 잡기 한번 해주고 찍고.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이고, 방금은 토네이도 시켰어야 했는데 이상한 거 했네. 이런 느낌이죠? backdash를 하면서 힐바이를 한 번씩 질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벽으로 보내주고 왼어퍼 하고 찍고 일양발 해주고 달려가서 low high 다시 low high 공창각 다시 low high. 시계로 못 벗어나죠. 여기서 시계에서 시계로 못 도니까 저렇게 되는 겁니다. 어퍼 어퍼 다시 한번 벽으로 하나 둘 셋 넷 벽으로 최대한 보내자 하고 저는 저스트 못합니다. 다시 한번 달려서 공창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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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슈트 디아. 그 다음에 오른발. 와, 이거 했다. 하고 one two four one two four 잡기 한번 해주고 반시계 돌고 보내주고 켜주고 다시 한번 해줍시다. 근데 별로 안 다네요. 물어 빠지고 왼어퍼. 뭐 할 거예요 형님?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왼어퍼? 왼어퍼? 으아! <laughs> 죽었다. 아, 잘했다 이거. 아이고, 방금 콤보를 저렇게 때렸으면 안 됐네. <clears throat> 이스페시오. 아, 근데 되게 잘하셨다 방금.
알려주고, 아이고 안 들어가네. 반품이 때려주고 one two four 해주고 벽으로 갑시다. 때려주고 아까랑 다르게 반시계로 추라더스 때렸습니다. <clears throat> 히트 켜봅시다. 알려준 거 콤보 때려주고, 아이고 슬라 한번 써주고, 오? 아이고 씨 아파. 아 형님 이건 알죠. 때려주고 콤보 알려준 거, 헬프미가 선수가 알려준 거 콤보 실패했어요. one two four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아 확실히 헬프미 선수가 알려준 게 굉장히 좋네요. 해보니까 어, 헬프미 선수가 알려주는 뭐 여러가지 뭐 장특집에 나왔던 패턴, 뭐 콤보, 그리고 후상황, 그 벽공까지 해봤는데 분명히 난이도가 있는 캐릭터는 맞습니다. 왜냐면 저스트가 있고 상황별로 딱딱 맞춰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지만 헬프미 선수가 알려준 거 위주로 어, 게임을 해보니까 게임이 좀 잘 풀리는 느낌이었고 후상황을 좀 더 챙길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어, 시청자분들도 보시고 장애 특집 보시면서 한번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GURA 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피스.